자, 구구단 1단을 출력해달라는데 반복문을 쓰지 말래요. 반복문을 쓰지 않고 어떻게 풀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당연히 몇 단 나오겠어요? 출력하면 당연히 1단 나오겠죠? 그쵸? 근데 숫자 1 이외에 쓰지 말라고 하네요. 그쵸? 숫자 1 이외에 쓰지 말라 하니까 그러면 요걸 1을 뭘로 대체할 수 있는 거예요? I로 대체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우리가 I 만든 게 없죠? 그쵸? 자, 보세요. I를 대체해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int i는 1이라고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쵸? 근데 여전히 여기서 보면 i가 뭐예요? 1이기 때문에 증가되는 게 없잖아요. 그쵸? 여러분들이 증가해야 되는데 i가 지금, 자, 이 i가 증가돼서 여기서 2 나오고 3 나오고 4 나오고 해야 되는데 여전히 지금 i가 1이기 때문에 자, 뭐가 없죠? 증가되는 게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I 플러스는 1 이렇게 이거 해줘야겠죠? 그래야지 여기서 i가 1씩 증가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런데 자, 아무리 이렇게 해도 여전히 뭐 나오는 거예요? 출력해도 여전히 계속 이렇게 나와요. 2, 3, 4, 5, 6, 7, 8, 9. 그렇게 되면 여기를 이제 뭘로 바꿔줘야 된다? 자, 이렇게 바꿔줘야겠죠. 이렇게 하게 되면 출력해보면 1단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 지금 뭐 한 거예요? 우리가 1씩 증가시켜줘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잖아요. 그죠? 1씩 증가시켜줘. 참고로 요거는 이제 또 뭐 어떻게 쓸 수 있다? I 뿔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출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요? i가 1씩 증가됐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